안녕하세요. 2학년 과학입니다. 자, 또 원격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자, 창을 내리고 다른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켜놓고 어디 가면 안 되고요. 켜놓고 병원 가면 안 됩니다. 제 목소리를 듣고 있어야 됩니다. 열심히 합시다. 자, 오늘은 용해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208쪽에서 209쪽, 프린트는 13에서 15쪽까지인데 그 15쪽을 잠깐 보시면은 단면으로 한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용해도 곡선 해석하기 이거 추가로 좀 하는 내용인데 여기 초점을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용해도 곡선 해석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은 용질이 고체인 경우였어요. 근데 오늘은 그 용질이 기체인 경우 온도와 압력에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해도. 지난 시간에 용해도의 정의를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용해도의 정의는 어떤 온도에서 용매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질량이라고, 여기서 이걸 되게 강조했었습니다. 용매 100g을 기준으로 합니다. 용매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질량이 몇 g인가? 이게 용해도의 정의가 되겠고, 온도와 용매가 같다면 용해도는 일정하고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따라서 이 용해도를 조사해서 여러 가지 물질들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즉, 용해도는 물질의 특성이다. 그리고 이제 이 용해도를 이제 온도에 따른 용해도 여기 변화를 그래프로 표현한 것을 용해도 곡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기 보시면은 용해도에 물 100g이라고 용매의 종류를 같이 표시를 해 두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온도에 따른 물질의 용해도를 비교할 수 있고, 고체 물질은 대부분 온도가 높을수록 용해도가 커진다. 그리고 오늘 이제 들어갈 내용이 이겁니다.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실험 영상을 봤다시피 뜨거운 물에 엄청 많이 녹여놓은 상태에서 다시 이것을 얼음물에 넣어가지고 냉각을 하면 원래 녹아있던 물질들이 다시 빠져나오죠. 그것을 뭐라고 한다? 그런 현상을 석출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곡선을 이용해서 내가 몇 도부터 몇 도까지 온도를 낮출 때, 냉각을 시킬 때 용질이 몇 그램이 석출되는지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를 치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프린트 15쪽에 용해도 곡선 해석하기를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필기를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온도에 따른 온도에 따른 이제 용해도 나타내는 곡선입니다. 이렇게 쭉 증가를 하네요. 증가한다는 것은 이 용질은 고체 용질이구나 알 수 있고, 여기서 이제 A, B, C 각 위치에서 얘들은 무슨 용액일지 이걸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우선 가장 쉬운 B를 먼저 보겠습니다. B. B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B는 이 점은 용해도 곡선 위에 있는 점이죠. 이런 식으로. 맞나요? 맞죠? 그래서 B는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돼요. 자, 곡선 위에 있는 점들 모두 용해도만큼 녹아 있는 상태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용해도, 즉 최대로 녹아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B는 무슨 용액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포화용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곡선 위에 있는 점들 포화용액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A를 보실게요. A는 색깔 좀 바꿔가지고 A를 보시겠습니다. A 요 점은 이 곡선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이 영역에 있는 점들입니다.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곡선 아래쪽에 있는 영역은 자, 어떤 용액일까 이걸 판단을 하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A에서의 온도를 볼게요. 온도 여기죠, 여기. 이 온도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은 이거죠. A 이 온도에서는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근데 실제 지금 A는 이만큼 녹아있죠. 맞나요? 이 온도에서 이만큼 녹일 수 있는데 A는 지금 이만큼밖에 녹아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더 많이 녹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즉 A는 자, 포화 상태보다, 그러니까 용해도보다 더 적게 녹아있는 상태, 더 녹일 수 있는 상태, 이러한 용액을 뭐라고 한다? 아, 여기가 아니죠. A죠. 불포화 용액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 곡선 아래 어느 지점이든 간에 곡선 아래라면 전부 불포화 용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삭제를 할게요. 자, 다시 적으면 A는 불포화, B는 포화 용액입니다. 자, 사실 중학교에서는 이거 두 개 물어봅니다. 포화냐 불포화냐 이것만 물어보는데 제가 이것만 딱 두 개 준비하면 분명히 이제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이 곡선 위쪽 부분은 무슨 용액인가요? 분명히 질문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자, C 같은 경우는 C는 자, 곡선보다, 용해도 곡선보다 더 위쪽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이건 무슨 말이냐? 자, C 지금 볼게요. 여기 온도 지금 여기죠. 자, 이 온도에서 C는 이 온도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이 이것밖에 안 되는데 C는 더 많이 녹여놓은 거죠. 이해되나요? C, 이 온도에서 용해도보다 더 많은 용질을 녹여놓은 상태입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자, 포화보다 더 과하게 들어가 있다 해가지고 이거를 과포화 용액이라고 합니다.
용해도보다 더 많이 녹아있어. 이게 가능한가요? 묻는 친구들 있습니다. 가능해요. 이게 가능합니다. 어떻게 실험을 하냐면 이제 뜨거운 물에서 이제 많이 녹여놓은 상태에서 이걸 냉각을 시킬 때 아주 아주 서서히, 아주 아주 천천히 냉각을 시키면 석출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매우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그냥 톡 하고 쳐주면, 자극을 조금만 주면 그냥 바로 석출이 돼버려요. 아주 불안한 상태. 되시겠죠? 사실 뭐 과포화는 중학교에서는 별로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그렇다, 뭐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이겁니다. A를, 그러니까 불포화를 포화로 만드는 방법. 이것도 많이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아까 A는 불포화 용액이라고 했습니다. 이거 포화 용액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용지를 더 녹이면 되겠죠. 맞아요. 용지를 더 녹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걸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불포화를 포화로 만들려면 이 그래프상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A를 이 곡선 위의 점으로 보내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이 곡선 위가 포화죠. 그래서 이 A를 이 곡선 위로 보내주면 됩니다. 자, 용질을 더 녹인다. 이건 어떻게 보내주는 거냐면 용질을 더 녹인다는 것은 온도는 그대로 두고 용질을 더 녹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됐죠? 이게 용질을 더 녹인다. 이거 동그라미 1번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이 1번에 해당합니다. 용질을 더 녹인다. 됐나요? 자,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색깔 좀 다르게 해가지고 2번이라고 해볼게요. 자, 2번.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얘를 자, 이 곡선 위로 보내려면 이 방법이 있어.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곡선 위로 보내는 방법. 이거는 뭘 의미할까? 이거는 온도를 낮추고 있는 거죠. 온도를 낮춘다. 그 온도를 낮추면 용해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지금 그 용질의 양이 용해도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 두 가지 방법이 불포화를 포화용액으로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 지점을 여기 있는 곡선 위로 보내는 방법 두 가지. 근데 물론 이것도 되죠. 묻는 친구들 있어. 선생님, 이건 안 되나요? 자, 이 지점을 여기 곡선 위로 보내면 되잖아요. 대각선도 가능하긴 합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 이거는 용질을 더 녹여주면서 온도도 더 낮춰주는 그러한 방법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 두 가지가 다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해서 문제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물론 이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1번, 2번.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곡선의 기울기가 뭘 의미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질산칼륨, 여러분들 그 교과서에 용해도 곡선 그림을 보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곡선의 기울기가 가장 큰 질산칼륨의 경우에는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크다는 얘기죠. 이것은 냉각을 할 때 석출되는 용질의 양도 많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거는 밑에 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염화나트륨의 경우에는 기울기가 매우 완만합니다. 작다. 이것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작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것도 마찬가지 냉각할 때 석출이 되는 용질의 양은 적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요거 지금 약간 감이 안 오는 친구 있을 겁니다. 석출되는 양을 조금 이따가 계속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석출되는 용질의 양 공식이 나와 있는데 공식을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공식을 물어보는 문제는 안 나오고 여러분들 밑에 이제 용해도 곡선에서 어떻게 이거를 알아낼 수 있는지를 보면 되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석출되는 용질의 양은 어떻게 구하는가? 처음 녹아있던 용질의 양이 있겠죠. 이걸 알아내야 돼. 지금 현재 용질이 얼마 녹아있는지 먼저 알아내고, 그 다음 냉각을 시키면 그 냉각한 온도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이 있겠죠. 이것을 알아내가지고 이거를 빼주면 석출되는 용질의 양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당연히 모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몰라요. 그래서 밑에 이제 용해도 곡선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밑에 이제 곡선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해도 구하기는 이거는 우리가 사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라서 복습이에요, 복습. 한번 볼게요. 자, 보기 전에 이 지금 용해도 곡선에서 용매 종류를 반드시 같이 표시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게 빠졌죠. 그걸 좀 적어볼게요. 자, 이 용해도는 지금 물 100g 기준입니다. 좀 적어 놓을게요. 물 100g 기준. 뭐 마찬가지 온도의 단위도 빠졌죠. 섭씨 온도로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자, 지금 이 그래프는 물 100g 기준으로 했을 때 용해도를 나타내는 곡선이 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80도씨에서 여기죠. 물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은, 여러분들 내가 이게 뭐의 정의라고 했죠? 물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 이게 뭐야? 이게 용해도의 정의라고 했죠. 즉 80도씨에서 용해도를 구해라 이 말이 되겠죠. 자, 그 80도씨에서 용해도는 얼마? 30. 그럼 뭐라고 쓰면 돼? 30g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2번 문제. 자, 20도씨에서 여기죠? 물 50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 요거 내가 지난 시간에 강조했었습니다. 물의 양을 좀 다르게 물어본다고 했죠. 자, 우선은 물 100g 기준으로 볼게요. 자, 20도씨에서 물 100g을 기준으로 한다면 최대 얼마 녹아? 물 100g 기준이라면 10g이 녹아요. 자, 물 100g 기준이라면 10g이 녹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 50g에는 이거의 절반인 얼마? 5g이 녹겠죠. 그래서 정답은 5g이 되겠습니다. 뭐 괜찮죠? 이 정도는. 자, 이제 밑에 석출되는 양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냉각했을 때 석출되는 용질의 양 구하기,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자, 1번 보시면은 80도씨의 물 100g에 최대로 녹여 포화용액을 만든 후에 20도씨로 냉각할 때 석출되는 양을 구하시오. 자, 우선은 우리 아까 얘기했다시피 처음 녹아있는 용질의 양을 문제에서 이거를 알아내셔야 돼요. 자, 80도씨 여기죠? 여기에서 물 100g에 최대로 녹여가지고 포화용액 만들었대요. 자, 그러면 이때 용질의 양은 얼마일까? 용질의 양은 30g 되겠죠? 맞나요? 물 100g에 최대로 녹아있다는 말은 용해도만큼, 즉 30g이 녹아있다. 자, 그럼 20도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은 얼마일까? 20도씨에서는 최대 10g 녹을 수 있죠. 10g. 자, 지금 여기서는 최대 10g 녹을 수 있는데 30g이 녹아있지. 그 나머지는 석출이 돼야 되겠죠? 석출되는 양은 얼마? 30에서 10을 뺀 20g이 석출이 되겠죠. 괜찮나요? 할만한가요? 그렇죠? 처음 녹아있던 양을, 용질의 양을 구하고 그 다음에 냉각했을 때 그 온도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을 구해가지고 요거를 빼주면 석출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2번 문제 또 풀어보겠습니다. 좀 지울게요. 자, 2번 문제. 자, 이번에는 60도씨의 물 50g 기준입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물의 양. 자, 최대로 녹여서 포화용액을 만든 후에 20도씨로 냉각할 때 석출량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자, 60도씨에서 자, 최대로 녹은 양은 얼마일까? 자, 물 100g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20g이 녹겠지만 지금 물 50g 기준이죠. 자, 그럼 지금 현재 녹아있는 용질의 양은 얼마? 얼마? 자, 100g에 최대 20g 녹아요. 그럼 물 50g은 최대 얼마 녹을까? 10g이 녹아 있겠죠. 이게 지금 처음 녹아있는 용질의 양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20도씨로 냉각했을 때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을 또 구해야 돼요.
자, 20도씨에서 용해도가 얼마? 10g이에요. 자, 그 20도씨에서 최대 녹을 수 있는 양은 10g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물 몇 g 기준? 자, 물 100g 기준으로 했을 때 요 20도씨에서는 최대 10g이 녹을 수 있지만 지금 물 50g 기준이니까 물 50g 기준으로 봤을 때 자, 20도씨에서 최대 녹을 수 있는 양은 5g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온도 20도씨에서 최대 5g 녹을 수 있는데 10g이 녹아 있는 거죠. 그럼 그만큼, 그 차이만큼 석출이 되겠죠. 석출되는 양은 5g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이제 좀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물의 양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때 반드시 실수할 수 있으니까 물 이 양에다가 네모를 항상 치고 항상 생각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면 조금 실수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되시겠죠? 용해도 곡선 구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기체의 용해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09쪽에 해보기, 기체의 용해도 알아보기 실험을 볼 건데, 지금 거기 실험 재료로 사용하고 있는 음료수가 뭔가요, 이게? 이거 환타인 것 같죠? 환타. 탄산음료인데, 탄산음료에는 어떤 기체가 녹아 있나요? 맞아요. 이산화탄소 기체가 녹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내용 있죠? 용해도 곡선, 이 내용들은 그 용질이 고체인 경우를 말하는 거고, 지금부터 볼 내용은 용질이 기체인 경우를 볼 겁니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기체가 용질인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실험 영상을 먼저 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의 용해도 알아보기. 자, 지금은 이제 온도에 따른 용해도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서 지금 뜨거운 물과 얼음물 준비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자, 기포가 발생하는 시험관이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서 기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음물은 보이지 않죠? 그 다음 감압용기에 탄산음료를 넣고, 자, 우리 감압용기 1학년 때 배웠죠. 압력, 그러니까 안에 있는 공기를 빼내서 저 내부의 압력을 낮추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래서 펌프로 공기를 빼내면서, 즉 압력을 낮추면서 기포가 발생하는 정도를 관찰합니다. 보이나요? 기포가 뽀글뽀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기포 발생을 보았을 때 온도가 높을 때 기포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압용기에 압력 낮췄더니 기포가 마찬가지 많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기포가 뭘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기포가 발생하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 보도록 할 건데, 자, 교과서 209쪽에 1번 보시겠습니다. 1번. 자, 지금 실험 내용은 이렇습니다. 뜨거운 물, 얼음물에 각각 탄산음료 넣고 기포 발생 정도를 확인을 해보았더니 기포가 많이 발생하는 것은 뜨거운 물이었죠. 여기 보면은 영상에서 봤다시피 기포가 보글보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압용기 넣었을 때 기포가 많이 발생을 했죠. 이거 좀 기록을 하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1번에 어느 시험관에서 기포가 더 많이 발생하는가? 뜨거운 물에서 많이 발생을 했고, 자, 2번에 공기를 빼낼수록 기포가 발생하는 정도는 더 많이 증가한다. 그죠? 자, 그러면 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산음료에서 기포가 발생하는 건 뭘 의미할까? 이 기포가 발생하는 것을 좀 이렇게 오해를 하는 친구가 많습니다. 기포라고 하는 것은 아, 지금 기체가 많이 녹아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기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물에 어떤 액체에 기체가 녹아 있다면 그 기체는 안 보여야 돼요. 맞죠? 설탕이 물에 녹으면 안 보이죠? 그런 것처럼 기체 용질도 물에 녹았으면 안 보여야 돼. 근데 지금 기포라고 하는 것은 기체가 보인다는 얘기죠. 녹아있던 게 빠져나왔다는 뜻입니다. 기포가 발생했다는 것은 기체가 녹아있던 것이 빠져나온 거야. 못 녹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기포가 발생하는 것은 지금 녹을 수 있는 이산화탄소 기체의 양이 줄어들었다. 즉, 용해도가 감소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고체 용질의 경우에 뜨거운 물에 이제 막 녹여놨다가 이것을 냉각을 시켰을 때 석출되죠. 이게 지금 석출되는 현상이에요. 기포가 발생하는 것은 그 기체 용질이 석출이 된 거예요. 되시겠죠? 그래서 기포 발생했다는 게, 아, 많이 녹아 있구나, 이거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용해도가 감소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기서 오해를 해버리면 문제 다 틀리겠죠. 자, 그러면은 2번 보겠습니다. 기체 용해도가 온도와 압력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설명해보자. 아까 뜨거운 물에서 기포 많이 발생했고, 그 다음 압력이 낮아졌을 때 기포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기체 용해도는 온도가 높을수록, 압력이 낮을수록 감소한다. 되시겠죠? 맞죠? 기포가 많이 발생했다. 즉 용해도가 감소했다. 되나요? 자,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이 그림은 어디 있냐면 여러분들 교과서 아마 206쪽에 있었을 겁니다. 자, 더운 여름에 물고기가 수면 밖으로 나와가지고 뻐끔뻐끔 거리는 거 본 적 있나요, 혹시? 지금 보면은 물고기들이 아, 산소가 부족해 헉헉 하면서 지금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호흡하는 게 힘들어 보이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방금 배웠던 기체의 용해도와 온도와의 관계로 설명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더운 여름에 왜 밖으로 나와서 숨을 쉴까? 자, 수온이 높다는 것은, 즉 온도가 높다는 것은 기체의 용해도가 어떻다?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용해도가 감소하겠죠. 자, 그럼 우리 지금 산소도 물에 녹아 있겠지. 녹아 있는데 그 녹아 있는 산소 양이 너무 적어지는 거예요. 되시겠죠? 그러면 물속에 산소가 이제 부족하니까 호흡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물고기들이 수면 밖으로 나와서 산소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교과서 209쪽에 보시면은 본문을 잠깐 보겠습니다. 209쪽에 밑줄을 쳐볼까요? 밑에서 두 번째 줄, 즉 부터 밑줄을 치겠습니다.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가 높을수록 작아지고 압력이 낮을수록 작아진다. 그 다음 밑줄 치겠습니다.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와 압력에 따라 다르므로, 맞죠? 온도가 높아지거나 또는 뭐 압력이 낮아지면 용해도 감소하죠. 따라서 밑줄 칩니다. 기체의 용해도를 나타낼 때에는 온도와 압력을 함께 표시해야 한다. 됐죠? 자, 그러면 밑에 스스로 확인하기를 보겠습니다. 1번. 어떤 온도에서 용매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질량수, 그램수를 용해도라고 한다. 2번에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가 어떨수록 커지고, 자, 기체의 용해도는 자, 온도가 어떨수록 커질까요? 자, 용해도가 커지려면 온도가 낮아야 되겠죠. 그럼 압력은 높을수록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탄산음료를 만들 때 그 음료수에 이산화탄소 기체를 최대한 많이 녹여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녹이기 위해서는 되게 고압 그리고 아주 저온 상태로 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녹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압력이 높을수록 용해도가 커진다. 또 온도가 낮을수록 용해도가 커진다.
자, 그러면 3번 문제입니다. 자, 냉장고에 있던 탄산음료의 마개를 천천히 열면 기포가 조금 발생하지만 이 마개를 팍 하고 빠르게 열면 기포가 확 발생하죠. 자, 이유가 뭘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탄산음료를 만들 때 고압의 상태라고 했습니다. 자, 그 안에는 병 속에는 굉장히 압력이 높은 상태예요. 자, 근데 이제 마개를 연다는 것은 어떻게 되나요? 마개를 열면 압력이 이제 낮아지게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천천히 열면 어떤가요? 압력이 천천히 낮아지겠죠? 그러면 기포가 적게 발생하는데 갑자기 빠르게 열면 압력이 급격하게 낮아지면서 기포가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병의 마개를 천천히 열면 압력이 서서히 낮아져 물에 녹아있던 이산화탄소 기체가 조금씩 빠져나와 기포가 적게 발생한다. 또 반대로 써도 되겠죠? 빠르게 열면 압력이 급격히 낮아져 이산화탄소 기체가 아주 많이 빠져나와 기포가 많이 발생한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그 용해도 곡선 해석 좀 더 해봤고, 그 다음에 기체의 용해도에 대해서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 프린트물 13쪽, 14쪽인데 그 내용을 우선 먼저 풀어보고 제가 요 강의 바로 밑에 그거 학습지 풀이 영상을 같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 풀고 영상을 보면서 정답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